Hi Ruvly. 오늘은 라이더분들께 저의 작은 꿀팁들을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어요. 제 영상을 보시면서 입문의 꿈도 꾸게 되고 또 입문도 하게 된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바이크 타시는 모든 라이더분들께도 꼭 이 꿀팁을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건 바로 중고거래 시 사기 방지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요즘 바이크 관련 사기 사건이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사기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정말 간단하게도 직거래를 하면 되지만, 그럼 직거래를 못하는 경우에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오늘 루블리와 함께 알아보시죠. 우선 바이크 거래마저도 낯설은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바이크 직거래의 경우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마음에 드는 차량을 보러 가서 상태를 확인하고 구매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 그럼 계약금을 걸겠죠? 계약금을 걸었으니 차대번호 받고 등록을 하고 번호판을 달고 직접 타고 온다. 직거래의 경우엔 두 번이나 가야 하는 번거로움도 있지만 정말 확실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바이크 서류 목록을 잘 봐주셔야 합니다. 폐지증명서, 양도증명서, 양도인 신분증 사본, 이 세 가지 서류가 있어야 합니다. 양도증명서에는 양도인의 도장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보험가입을 해야 등록이 가능한데요. 이때 차대번호가 필요합니다. 등록을 해야 번호판이 나오겠죠? 만일 이 서류는 다 받았지만 등록을 하지 않은 경우 걱정하지 마세요. 구청의 운영시간 내에 서류를 지참하여 운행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직거래가 정말 확실한 거래 방법이긴 하지만 직접 매물 확인이 어려운 경우도 있죠. 이럴 때 보통 화물거래를 하게 됩니다. 바이크뿐만이 아닌 바이크 관련 물품 또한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사기 방지를 백 퍼센트는 아니어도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정도 해봅시다. 꼭 이 매뉴얼대로 실행에 옮기셔서 소중한 돈 지키세요. 일단 저는 카페 활동 내역을 백 퍼센트 신뢰하지 않아요. 판매를 위해 방금 막 가입해서 판매글을 올리는 판매자도 절대 신뢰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는 직거래가 아니면 거래를 하지 않겠죠? 만약 왕성히 활동하시는 분이고 이전 판매 내역도 있다면 그래도 믿지 않을 거예요. 어제까지 왕성히 활동하다가 오늘 아침에 계정이 해킹당해서 사기 계정에 활용되는 사례도 많더라고요. 물론 이런 경우도 있다는 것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제가 두 번째로 확인하는 건데요. 선불폰 여부 확인입니다. 이 부분에서 대부분의 사기꾼은 걸러집니다. 뭐 자기 명의로 한탕할 생각을 하는 사기꾼들에게는 이 또한 먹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기꾼들은 타인 명의의 대포 선불폰을 사기에 이용하기 때문에 콜레트콜이라는 후불 계산 시스템 자체가 사용이 불가합니다. 선불폰 이용자는 일오사땡 콜레트콜로 전화 걸게 되면 상대방의 사정으로 연결이 되지 않는다는 멘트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경우 바로 거래를 덮어주세요. 이런 일과 관련 없이 선불폰을 이용하시는 소수의 분들께는 정말 죄송합니다. 세 번째 확인 방법은 카카오페이 등록 여부인데요. 세 번째 방법의 경우 많은 분들이 의문을 가지실 거라 생각합니다. 카카오페이로 어떻게 사기꾼을 알아내지? 하면서요. 보통의 분들은 카카오페이를 등록해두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선불폰이나 본인 인증이 어려운 경우 카카오페이 가입을 할 수 없습니다. 정상적인 선불폰이면 물론 가입할 수 있겠지만요. 그러나 타인 명의의 선불폰은 카카오페이에 가입할 수 없어요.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만약 가입이 되어 있다면 판매자가 알려주는 계좌의 예금주, 카카오페이 예금주가 동일한지 확인해보세요. 명의가 다르다면 그 이유를 여쭤봐야겠죠? 더치트 조회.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쓰시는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제일 마지막에 확인하는 수단이라고 생각해요. 선불폰 번호 변경 후 첫 범행이라면? 사기당한 피해자분들께서 며칠 뒤 돈을 돌려받기로 약속하고 등록을 하지 않은 거라면? 역시 백 퍼센트 신뢰는 어렵네요. 앞에 말씀드린 방법들을 다 해보고 저는 인터넷 조회를 또 해봅니다. 인터넷 조회는 네 가지 방법으로 조회해볼 수 있습니다. 중삐나라, 바삐매, 네이버, 구글. 이렇게 총 네 번을 조회해보셔야 합니다. 검색어는 이런 식으로. 분명 어디선가 내역은 남아있겠죠? 자, 이제 마지막 방법입니다. 이 정도는 해야 우리의 돈을 사기꾼들로부터 안전하게 지켜낼 수 있어요. 저는 판매자가 실제로 소유하고 있는지 살짝 떠보는데요. 예전엔 이렇게 사진 찍어주세요. 아, 이렇게도 찍어주세요. 이것저것 인증을 요구했었는데요. 사기꾼님들은 친절하게 요구대로 사진을 다 보내주십니다. 진짜 물건을 갖고 있는 건지 포토샵을 한 건지 알 수 없지만 인증샷은 요즘 일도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실소유자가 아니면 모를 법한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문자 말고 전화로 서칭할 시간조차 주지 않습니다.
우와, 알리발 레버네요. 이거 한 십육만 원 정도 하지 않나요? 어, 이 자켓에 내피 지퍼가 따로 없죠? 사장님 알쓰리 이십 년식 취등록세 한 사만 원 정도 나오셨죠? 등등 틀린 대답을 강요하세요. 모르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네 라고 대답하고 회피할 만한 질문들을요. 알고 있는데 확인차 물어보는 질문인 것처럼요. 자, 이렇게 제가 거래 전 실행하는 매뉴얼입니다. 이 매뉴얼대로 실행한 이후 한 번도 사기를 당한 적은 없었어요. 하지만 이 방법들 또한 시간이 지나면 뚫리기 마련이겠죠. 세상엔 좋은 분들도 참 많지만 그런 사람들을 이용하는 나쁜 사람도 많이 존재하더라고요. 정말 정확하게 신용있게 거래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그 틈에서 검은 손길은 항상 존재하니 항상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를 해야 하더라고요. 구십구 점 팔 퍼센트는 피했지만 영 점 이 퍼센트는 이 모든 걸 다 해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본인 명의로 범행 이력이 남아있지 않거나 조회를 해도 안 나오는 번호와 계좌번호로 시도하는 첫 사기의 경우는 아휴... 그래도 조금만 시간을 투자한다면 사기당할 수 있는 많은 가능성을 방지할 수 있으니 꼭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영상이 구독자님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항상 안전하고 걱정 없는 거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모토로그가 아니라 정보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요즘 사기 소식이 많아서 급하게 만들게 되었네요. 다음 영상엔 루블리 소식으로 꼭 찾아뵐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빠이 루블리.